일단 제가 추구하고 있는 스윙은 그라운드 포스를 최대한 많이 쓰는 스윙이고요. 지면 반력을 이용하는 스윙인데, 제가 이제 제 스윙의 단점이라고 보면은 오른발이 항상 임팩트 할 때 일찍 떨어졌었어요. 연습을 했는데 이게 잘 안 고쳐지더라고요. 근데 연구해보고 하니까 백스윙 때 오른발 뒤꿈치 쪽으로 최대한 좀 더 오래 지탱을 해줘야 되는데 너무 옆으로만 밀었어요. 힘을 쓸 때 너무 오른발이 일찍 떼졌던 거죠. 예, 이런 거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동작 한 동작을 너무 신경을 썼었는데 이 동작을 위해선 그 전 동작 이런 게 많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힘을 최대치로 쓰고 싶으면은 뒤꿈치에 최대한 로딩을 시켜주는 거는 맞죠. 가장 기본적으로 제가 많이 한 거는 연습 도구가 있는데, 오른발을 최대한 뒤꿈치에 이렇게 실을 수 있는 걸 갖다 놓고 임팩트를 맞추면 이게 이렇게 들리지 않게 여기서 도와주거든요. 그걸 느끼면서 연습을 저는 많이 하고 있어요. 체중 이동을 이제 올바르게 하는 방법인데, 체중을 항상 이렇게 밟아주면서 연습을 많이 하거든요. 연습 스윙도 많이 하고 왼손으로도 이렇게 좀 느끼면서 많이 하고, 이 연습을 좀 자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공 칠 때, 몸 풀 때, 연습볼 칠 때도 좀 보내주면서 이렇게 맞추는 연습, 체중을 최대한 느끼면서 이 연습을 하면은 되게 힘을 빼고 체중을 완벽하게 보내는 방법을 쉽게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